이십육 번입니다. 두 밑면이 합동이래요. 여기 있는 밑면하고 여기 있는 밑면이 합동인가 봐. 그러니까 똑같은 원뿔이다 이런 얘기 같아요. 모두 내려가는데 위 모래시계의 위쪽 원뿔에 가득 찬 모래가 있었다 하면 아래쪽 원뿔로 모두 내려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이십사 분. 음, 이거는 가득 찬 게 흘러내릴 때는 이십사 분이 걸린다는 얘기입니다. 현재 높이의 사분의 일만큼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? 이럴 때 남은 모래가 모두 아래로 내려갈 때는 몇 분이 걸립니까? 라고 했는데요. 여기서 위에 그릇이 있어요. 이 전체 원뿔이 가득 찬 것이 있고 이 똑같은 거를 높이를 사분의 일을 했거든요. 높이를 사분의 일에서 일단 붙여넣기 해보자 했을 때, 어, 아니 스타일 안 변경할 거고, 이 높이가 이렇게 있는데 그 높이에 이렇게 있는 거에 사분의 일 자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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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정도만 되는 거기에 모래가 있는 거잖아. 그래서 닮은 비를 구해보도록 할게요. 닮은 비 길이의 비는 그릇하고 얘는 모래라고 한번 표현해볼까? 모래는 이렇게 들어있어요. 색깔 너무 예쁘고. 그러면 닮은 비가 얘는 네 칸인데 얘는 한 칸이잖아. 그러니까 사 대 일이다. 그때의 부피의 비가 여기는 궁금한 겁니다. 그 안에 들어있는 비어있는 들이는 사의 세제곱, 그 안에 들어있는 모래가 일의 세제곱이 돼서 육십사 대 일이에요. 육십사 대 일 부피가. 근데 요거 다 빠져나가는 게 이십사 분이 걸렸다? 얘는 얼마 안 걸릴 겁니다. 왜냐면 육십사 대 일이니까요. 이 부피 전체가 빠져나가는 거랑 육십사 대 일이니까 그렇지 않을까? 따라서 이십사 분이 위에 게 걸렸다. 그럼 밑에 거는 과연 몇 분이면 되겠느냐? 남은 모래 이만큼이 몇 분이면은 될까요? 이거는 부피에 비해 달려 있습니다. 육십사 대 일이 될 겁니다. 따라서 육십사 곱하기 얘를 x라고 하면은 x는 이십사가 된다. x는 육십사분의 이십사라서 팔분의 삼, 채 일 분도 안 걸리는 거네요. 팔분의 삼 분 정답입니다.